한국이 살기 좋다고요? 웃기지 마세요. 이탈리아의 한 아버지가 분노에 찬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우리나라가 훨씬 낫지. 한국은 일중독에 시달리는 나라잖아. 그런데 지금 이 남자는 인천공항에서 영주권 신청 서류를 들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국적까지 포기하면서 말이죠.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모든 시작은 5년 전 그의 딸이 몰래 보던 한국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넌 미쳤구나. 그 이상한 나라 말 당장 그만둬. 딸이 한국어에 빠졌다는 걸 안 순간 온 가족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부모는 매일 싸웠고 동네 사람들은 조롱했죠. 한국? 그게 어디 있는지나 알아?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월급 800유로도 안 되던 시골 소녀가 갑자기 2,500유로를 벌기 시작한 겁니다. 단지 한국어를 할 줄 안다는 이유만으로요. 지금 이 가족은 한국을 지상 천국이라고 부릅니다. 과연 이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의 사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탈리아 남부 칼라브리아에서 온 소피아 로셀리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말도 안 되는 일 같지만 정말 있었던 일이에요. 한국어 단어 몇 개가 저희 가족 전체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거든요. 18살 때까지 저는 산타루치아라는 작은 마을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 마을은 정말 작았죠. 수도인 로마까지는 차로 7시간이나 걸리고 평균 월급이 800유로도 안 되는 곳이었어요. 우리 집은 돌로 지은 낡은 2층 집이었는데 1층엔 염소랑 닭들이 살고 있었고 2층이 우리 가족 공간이었죠. 그때만 해도 저는 평범한 시골 소녀였어요. 아침마다 엄마를 도와 염소 젖을 짜고 있었고 오후엔 동네 아이들과 광장에서 놀고 있었죠. 그런데 딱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었어요. 전 텔레비전에서 나오는 외국 말소리를 들으면 귀가 쫑긋해지고 있었거든요. 영어든 프랑스어든 러시아어든 낯선 언어를 들으면 가슴이 두근거리고 있었어요. 운명의 그날은 제 18번째 생일 일주일 전이었어요. 친구 로베르타 집에 놀러 갔는데 그때 로베르타 언니가 거실에서 노트북으로 뭔가를 보고 있었어요. 화면엔 예쁜 동양 사람들이 나와서 이상한 말을 하고 있었죠. 이게 뭐야 물었더니 로베르타 언니가 한국 여행 다큐멘터리라고 했어요. 이탈리아 방송국에서 만든 거라면서요. 처음 들어보는 언어였어요. 중국어도 일본어도 아니었죠. 그런데 이상하게 그 소리가 제 귀에 착 감기고 있었어요. 집에 돌아와서도 그 소리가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고 있었죠.
그날 밤부터 저는 인터넷으로 한국 영상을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부모님이 주무시고 나면 거실로 살금살금 나가서 컴퓨터를 켜고 있었죠. 소리는 최대한 줄이고 이탈리아어 자막을 켜서 한국 예능 프로그램을 보고 있었어요. 처음엔 그냥 이상한 소리로만 들렸는데 계속 듣다 보니 어떤 패턴이 느껴지고 있었어요. 한 달쯤 지났을 때부터는 간단한 말들을 따라 하기 시작했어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거울을 보면서 입모양을 연습하고 있었죠. 한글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몰랐지만 일단 소리부터 익히고 있었어요. 어느 날 새벽 2시쯤이었을 거예요. 제가 방에서 또 한국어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문이 벌컥 열렸어요. 엄마가 화난 얼굴로 서 있었죠. 마리아, 너 지금 뭐 하는 거니? 안 자고. 저는 급하게 입을 다물었는데 이미 늦었어요. 엄마가 방으로 들어오면서 말했어요. 또 그 이상한 소리 내고 있었지. 도대체 그게 뭔데? 한국어예요. 한국 프로그램 보면서 따라하고 있었어요. 솔직하게 말했죠. 엄마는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한국어 그게 뭔데? 우리랑 아무 상관도 없는 나라 말을 왜 배우니? 그런 쓸데없는 거 할 시간에 영어나 프랑스어를 더 열심히 해라. 그게 너한테 도움이 되지. 다음 날 아침 식탁에서 아빠도 잔소리를 시작했어요. 우리 이탈리아에서 그런 언어 배워서 뭘 하려고 돈이 되는 것도 아니고 매 끼니마다 잔소리를 들어야 했죠. 동네 어른들도 마찬가지였어요. 파스타 가게 아저씨가 제일 심했죠. 소피아, 너는 똑똑한 아이인데 왜 시간을 낭비하니 한국. 그게 어디 있는지도 모르잖아. 우리 마을에 한국 사람이 와본 적이라도 있나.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어요. 오히려 반대가 심할수록 더 열심히 하고 있었죠. 매일 밤 부모님이 잠들기를 기다렸다가 거실로 나가서 한국 프로그램을 보고 있었어요. 낡은 노트에 한글 자음과 모음을 그려가며 외우고 있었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한국어는 제게 특별한 의미가 되어가고 있었어요. 좁은 마을을 벗어날 수 있는 비밀 열쇠 같은 느낌이 들고 있었죠. 남들은 모르는 나만의 보물 같았어요. 고등학교 마지막 학년이 되자 대학 진학을 결정해야 했어요. 부모님은 로마나 밀라노의 대학에 가서 경제학이나 법학을 공부하기를 바라고 있었지만 저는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트리에스테 대학교에 동양어학과가 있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엄마, 저는 트리에스테 대학교에 가고 싶어요. 동양어학과요. 엄마는 숟가락을 떨어뜨리며 놀라고 있었어요. 뭐라고 동양어라니, 그게 대체 뭔데? 한국어를 제대로 배우고 싶어요. 지금까지 혼자 공부했지만 대학에서 체계적으로 배우면. 아빠가 화를 내며 밥상을 치고 있었어요. 말도 안 돼. 우리 돈으로 그런 쓸데없는 거 배우라고 대학 보낼 순 없어. 며칠 동안 냉전이 계속됐어요. 하지만 저는 굽히지 않았죠.
결국 부모님도 제 고집을 꺾을 수 없다는 걸 아시고 한 발 물러서고 있었어요. 결국엔 제가 이겼어요. 부모님도 포기하시고 트리에스테 대학 등록금을 내주기로 하셨죠. 대학 합격 통지서를 받았을 때 기쁘면서도 무서웠어요. 드디어 제대로 된 한국어 공부를 시작할 수 있다는 설렘과 낯선 도시에서 혼자 살아야 한다는 두려움이 뒤섞여 있었죠. 트리에스테로 떠나던 날 아침 엄마가 현관에서 제 손을 꼭 잡고 있었어요. 소피아, 내가 그렇게 하고 싶다면 해봐라. 하지만 실패해도 집으로 돌아올 자리는 있단다. 엄마 눈에 눈물이 고여 있었어요. 기차를 타고 북쪽으로 올라가면서 창밖을 보고 있었는데 익숙한 올리브 나무들이 사라지고 낯선 도시들이 나타나고 있었죠. 가슴이 두근거리고 있었어요. 트리에스테 대학교 동양어학과는 생각보다 작았어요. 전체 학생이 30명도 안 됐죠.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한국어 전공 과정이 없다는 거였어요. 중국어, 일본어는 있었지만 한국어는 선택 과목으로만 일주일에 2시간뿐이었죠. 교수님을 찾아갔어요. 한국어를 더 깊이 공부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교수님이 안타까운 표정을 지으며 말씀하시고 있었어요. 로마에 사설 한국어 학원이 하나 있긴 한데 여기서 기차로 5시간은 걸릴 거야. 그래도 가겠습니다. 주말마다 다녀올게요. 정말 그렇게까지 하고 싶니? 네, 한국어는 제 미래예요. 그날부터 저는 매주 금요일 오후에 로마행 기차를 타고 있었어요. 토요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학원에서 공부하고 일요일 새벽에 다시 트리에스테로 돌아오고 있었죠. 왕복 10시간 기차비만 한 달에 200유로가 들어가고 있었어요. 학원 선생님은 한국인이었어요. 첫 수업 때 제 한국어를 듣고 깜짝 놀라고 있었죠. 이탈리아 사람이 이렇게 발음이 좋다니 어떻게 공부했어요? 혼자서 프로그램 보면서 따라했어요. 2년 동안요. 열정이 대단하네요. 그런데 왜 한국어를 배우려고 하죠? 그냥 좋아서요. 마음이 끌려서요. 대학교 2학년 여름방학이 왔어요. 친구들은 다들 고향으로 돌아갔지만 저는 로마에 남기로 했어요. 아르바이트를 구해야 했거든요. 신문구인 광고란을 뒤지고 있었는데 작은 광고 하나가 눈에 들어왔어요. 한국 관광객 전문 여행사 한국어 가능자 우대. 가슴이 쿵쾅거리기 시작했어요. 바로 전화를 걸었죠. 여보세요, 한국어 할 줄 아시나요? 네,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내일 와서 면접 보세요. 다음 날 여행사는 로마 중심가의 작은 사무실이었어요. 중년 남자가 앉아 있었죠. 한국말로 자기소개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소피아 로셀리입니다. 20살이고 트리에스테 대학교 2학년입니다. 한국어를 2년 반 동안 공부했습니다. 사장님이 웃으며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어요. 발음이 정말 좋네요. 이탈리아에서 한국어 이렇게 잘하는 사람은 처음 봐요. 언제부터 일할 수 있어요?
내일부터라도 가능합니다. 그렇게 여행사 인턴으로 일을 시작했어요. 한국 관광객들이 로마에 오면 공항에서 픽업하고 호텔 체크인을 도와주고 있었죠. 첫 월급을 받았을 때 눈을 의심했어요. 2,500유로였거든요. 우리 마을 평균 월급의 10배가 넘는 금액이었죠. 집에 전화했어요. 엄마, 저 이번 달에 2,500유로 벌었어요. 뭐라고 제대로 들은 거 맞니? 진짜예요. 한국어로 일하니까 이렇게 많이 줘요. 우리 딸이 정말 대단하구나. 엄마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일은 점점 늘어났어요. 한국 방송국 촬영팀도 오기 시작했거든요. 한국 예능 프로그램에서 이탈리아 특집을 찍으러 왔을 때였어요. 소피아 씨 한국어를 어디서 배웠어요? PD님이 물었어요. 혼자 독학했습니다. 드라마랑 예능 보면서요. 대단하네요. 한국 와본 적은 있어요? 아직 없습니다. 언젠가 꼭 가보고 싶어요. 그럼 우리가 초대할게요. 이번 촬영 잘 도와주시면요. 촬영은 일주일 동안 계속됐어요. 로마부터 피렌체까지 이탈리아 전국을 돌아다니며 통역하고 있었죠. 촬영이 끝나는 날 PD님이 명함을 주며 말했어요. 진짜로 한국 오고 싶으면 연락하세요. 도와드릴게요. 명함을 받아들고 있는 손이 떨렸어요. 그동안 그렇게 가고 싶었던 한국이 이제 손에 잡힐 듯 가까워지고 있었어요. 월급을 차곡차곡 모으기 시작했어요. 6개월이 지났을 때 통장엔 2만 유로가 모여 있었어요. 워킹 홀리데이 비자를 알아보기 시작했죠. 다행히 이탈리아와 한국은 워킹 홀리데이 협정이 맺어져 있었어요. 서류를 준비하면서 부모님께 말씀드렸어요. 엄마, 아빠, 저 한국에 1년 동안 다녀올래요. 부모님은 반대하지 않으셨어요. 내가 그렇게 좋아하는 나라니까 가서 직접 경험해봐라. 다만 조심해서 다녀와야 한다. 드디어 2022년 4월 15일이 됐어요. 인천공항행 비행기를 타는 날이었죠. 로마 공항에서 체크인하고 있었는데 손이 계속 떨리고 있었어요. 정말로 한국에 가는구나 싶어서 실감이 안 났죠. 13시간 비행 끝에 인천공항에 도착했어요. 입국 심사를 마치고 도착 로비로 나왔을 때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한글 간판들이 가득하고 한국어 안내 방송이 들리고 있었죠. 여기가 진짜 한국이구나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역으로 향했어요. 서울역에 도착해서 플랫폼에 발을 디뎠을 때 온몸에 전율이 흐르고 있었어요. 지하철을 타고 신촌으로 갔어요. 미리 예약해둔 고시원이 거기 있었거든요. 작은 방이었지만 제겐 궁전 같았어요. 짐을 풀고 바로 밖으로 나갔죠. 첫 번째로 간 곳은 편의점이었어요.
24시간 열려 있다는 게 정말 신기했죠. 삼각김밥이랑 컵라면이랑 바나나 우유를 샀어요. 드라마에서 주인공들이 먹던 바로 그것들이었죠. 다음 날부터 일자리를 찾기 시작했어요. 번역 에이전시에 등록하고 통역 일감을 받기 시작했죠. 이탈리아어 한국어 통번역은 수요가 많았어요. 첫 일감은 이탈리아 패션 브랜드 미팅 통역이었죠. 하루 일당이 10만 원이었어요. 이탈리아에서는 상상도 못한 금액이었죠. 일주일에 서너 번씩 일이 들어오니까 한 달에 400만 원 이상 벌 수 있었어요. 한국 생활 한 달째 되던 날 부모님과 영상통화를 했어요. 엄마, 지금 제가 어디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휴대폰을 들고 명동 거리를 걸으며 화면을 돌렸어요. 여기가 서울에서 가장 유명한 거리예요. 사람들 정말 많죠. 엄마는 화면에 못을 박은 듯 쳐다보고 있었어요. 세상에 건물들이 어쩜 이렇게 높니? 편의점에 들어가서 보여드렸어요. 여기 24시간 열어요. 새벽에도 뭘 사 먹을 수 있죠. 음식이 이렇게 많아 엄마가 놀라워하고 있었어요. 지하철역도 보여드렸어요. 3분마다 기차가 와요. 시간표가 정확해서 1분도 안 늦죠. 정말 다른 세상이구나. 엄마 목소리에 부러움이 묻어났어요. 그때부터 부모님은 한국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통화할 때마다 한국 생활에 대해 물어보고 있었죠. 한국 생활 3개월째 되던 날이었어요. 이탈리아 대사관 직원을 통역하게 됐는데 그분이 제게 물었어요. 소피아 씨는 한국에 정착할 생각 없으세요? 정규직 자리도 구할 수 있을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진지하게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한국 생활이 너무 좋았거든요. 어느 날 부모님께 말씀드렸어요. 제가 한국에 더 오래 있고 싶어요. 아예 정착할지도 몰라요. 그래, 내가 행복하다면 우리도 찬성한다. 그러다가 아빠가 갑자기 말씀하셨어요. 우리도 한번 가보고 싶구나. 내가 사는 곳이 어떤지 보고 싶어. 정말요? 그럼 제가 초대할게요. 6개월 동안 더 열심히 일해서 부모님 항공료와 체류비를 마련했어요. 이탈리아 여권으로는 한국에 무비자로 90일까지 체류할 수 있었어요. 2023년 10월 5일 인천공항에서 부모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게이트가 열리고 엄마가 먼저 나오셨죠. 1년 만에 재회였어요. 여기가 정말 한국이구나 아빠가 감탄하고 있었어요. 서울로 가는 길에 부모님은 연신 놀라고 있었죠. 도로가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니? 숙소에 짐을 풀고 편의점으로 갔어요. 부모님은 신기한 듯 구경하고 있었어요. 이게 다 바로 먹을 수 있는 거니? 저녁은 김치찌개를 먹었어요. 이게 그 유명한 김치구나. 엄마가 맛을 보고 있었어요. 한강에서 야경을 본 부모님은 말을 잃었죠. 이게 강이야 바다 같은데.
다음 날은 부모님 건강검진을 예약했어요. 2시간 만에 끝나자 엄마가 놀라워했어요. 이탈리아에선 몇 달을 기다려야 하는데. 일주일 동안 서울을 구경시켜드렸어요. 경복궁 남산타워 인사동 부모님은 즐거워하고 있었어요. 특히 대중교통에 감탄하셨죠. 버스가 정시에 오는 게 이렇게 신기할 줄이야. 아빠가 계속 놀라워했어요. 일주일째 되던 날 저녁 엄마가 갑자기 말했어요. 소피아, 우리가 이런 나라에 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정말요, 한국에서 살고 싶으세요? 병원도 좋고 교통도 편하고 무엇보다 내가 여기 있잖아. 아빠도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어요. 나도 같은 생각이야. 그때 이탈리아에 있는 오빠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영상통화로 연결했죠. 거기 어때요? 여기 정말 대단하다. 아빠가 흥분해서 말했어요. 너도 와서 봐야 해. 오빠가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정말요, 일자리도 많아요. 운전 기술 있으면 일할 수 있을까? 물론이죠. 한국은 물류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요. 그날 밤 가족 모두가 한국 이민에 대해 진지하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실현 가능한 계획처럼 느껴지고 있었죠. 한국 여행 마지막 날 공항으로 가는 길에 엄마가 말했어요. 다음엔 짐을 더 많이 가져와야겠다. 왜요? 더 오래 있을 거니까. 엄마가 웃으며 대답했어요. 공항에서 작별 인사를 하는데 눈물이 났어요. 하지만 슬픈 눈물은 아니었어요. 희망의 눈물이었죠. 곧 다시 만날 거야. 아빠가 제 어깨를 두드리고 있었어요. 넌 길을 닦아놔라. 부모님이 떠난 후 저는 더 열심히 일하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저 혼자만의 삶이 아니었어요. 온 가족의 미래가 제 손에 달려 있었으니까요. 가족들을 한국으로 데려오는 게 제 새로운 목표가 됐어요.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전 정말 열심히 일하기 시작했어요. 가족 초청 비자 스폰서가 되려면 안정적인 직장이 필요했거든요. 프리랜서로는 한계가 있었죠. 이력서를 새로 작성했어요. 이탈리아어, 한국어 능통 관광 통역 경력 방송 코디네이터 경험을 강조했죠. 면접을 여러 군데 봤어요. 그러던 중 한 게임 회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이탈리아 시장 진출을 준비 중입니다. 현지 담당자가 필요해요. 면접은 순조로웠어요. 합격이었어요. 정규직 계약서에 사인하면서 안도했죠. 월급 300만 원 4대 보험 가입, 이제 가족을 초청할 수 있는 자격이 생긴 거예요. 부모님께 전화했어요. 저 정규직 됐어요. 이제 초청 비자 준비할 수 있어요.
오빠도 준비를 서둘렀어요. 한국어 능력 시험에 응시했고 1급에 합격했죠. 운전 경력 증명서도 영문으로 준비했어요. 부모님은 건강검진을 받으셨어요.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는데 엄마가 혈압이 좀 높으셨죠. 서류 준비가 한창일 때 문제가 생겼어요. 부모님 재정 증명이 필요했는데 금액이 부족했죠. 2천만 원 이상 있어야 한다고 하네요. 그때 오빠가 나섰어요. 내가 모은 돈 보탤게. 2024년 1월 드디어 비자 신청을 했어요. 오빠부터 먼저 넣었죠. 그런데 2주 후 충격적인 소식이 왔어요. 비자 신청이 반려됐어. 이유를 확인해보니 경력증명서 양식이 문제였어요. 한국에서 요구하는 형식과 달랐던 거죠. 영사관에 문의하고 필요한 서류를 다시 확인했죠. 공증과 아포스티유가 필요했어요. 그 사이 또 다른 문제가 생겼어요. 엄마가 갑자기 쓰러지신 거예요. 병원 검사 결과는 심각했어요. 고혈압이 악화됐고 심장에도 무리가 왔어요. 가족 회의를 했어요. 고민 끝에 새로운 방법을 찾았어요. 의료 관광 비자였어요. 한국의 대학병원들과 연락을 시작했어요. 고혈압과 심장질환 치료 가능합니다. 희망이 다시 생겼어요. 오빠도 두 번째 비자 신청을 준비했죠. 이번엔 한국 물류회사에서 초청장을 받았어요. 제가 결심했어요. 제가 가족 전체의 스폰서가 되겠습니다. 야근도 마다하지 않고 주말엔 번역 아르바이트도 했어요. 그러다 저도 쓰러졌어요. 과로였죠. 병원에서 일주일 쉬면서 깨달았어요. 혼자서는 안 된다는 걸요. 도움을 요청하기 시작했어요. 2024년 봄 드디어 가족들이 한국 땅을 밟았어요. 엄마는 의료관광 비자로, 아빠는 동반 비자로, 오빠는 취업 비자로 입국했죠. 인천공항에서 가족들을 만났을 때 눈물이 났어요. 이제 정말 시작이구나. 처음 한 달은 정신 없었어요. 집 구하기, 병원 등록, 은행 계좌 개설할 일이 산더미였죠. 경기도 고양시에 작은 빌라를 얻었어요. 이탈리아 집보다 작네 아빠가 웃으셨어요. 하지만 훨씬 편리하잖아요. 엄마가 맞장구 치셨죠. 엄마는 일주일에 2번 병원에 다니셨어요. 치료 경과도 좋았어요. 오빠는 물류회사에 출근했어요. 첫날엔 긴장했지만 일주일 후엔 자신감이 생겼죠. 아빠는 동네 탐방을 시작했어요. 노인정에서 한국 할아버지들과 친해지셨죠. 한 달 후 온 가족이 모여 저녁을 먹었어요. 김치찌개와 삼겹살이었죠. 이제 김치 맛을 알겠어. 엄마가 웃으셨어요. 월급 받았어. 오빠가 자랑스럽게 말했죠. 이탈리아에서 1년 벌 돈을 한 달에 벌었어. 2025년 현재 우리 가족은 완전히 한국에 정착했어요.
저는 해외 마케팅 팀장으로 승진했어요. 오빠는 대형 면허를 취득했고 부모님도 한국 생활을 즐기고 계세요. 지난주 가족회의가 있었어요. 우리가 시민권을 신청해보면 어떨까 아빠가 먼저 말씀하셨어요. 이제 여기가 우리 집이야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일요일 아침 온 가족이 한강공원에 나갔어요. 자전거를 타고 피크닉을 즐겼죠. 소피아 고맙다 엄마가 제 손을 잡으셨어요. 내 덕분에 우리가 이런 삶을 살 수 있게 됐어. 눈물이 났어요. 행복한 눈물이었죠. 한국어 한마디가 만든 기적. 우리 가족의 인생 역전 스토리는 이제 막 시작됐어요. 앞으로 더 많은 도전이 있겠지만 우리는 함께 헤쳐나갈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이탈리아의 작은 마을에서 시작된 소피아 가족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처음엔 누구도 인정하지 않았던 한국어 공부. 심지어 가족조차 반대했던 그 선택이 결국 온 가족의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소피아의 이야기는 단순히 언어를 배운 성공담이 아닙니다. 편견을 깨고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한 용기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나라의 단점만 보며 불평합니다. 하지만 이탈리아 가족의 눈에 비친 한국은 기회의 땅이었습니다. 안전한 치안, 편리한 의료 시스템, 체계적인 교통망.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이 누군가에게는 꿈 같은 환경이었던 것입니다. 더 놀라운 건 그들이 한국을 가족이 살기 좋은 나라로 선택했다는 점입니다. 이탈리아의 따뜻한 가족 문화를 뒤로하고도 한국을 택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때로는 외부의 시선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의 진정한 가치를 알아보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노력하는 자세. 그것이 소피아 가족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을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